왕이 그 아들을 위하여 슬퍼한다 함이 그날에 백성들에게 들리매 그날의 이김이 모든 백성에게 슬픔이 된지라. 사무엘하 19장 2절. 자신의 감정에 충실하면 타인이 힘들다. 감정은 화산과 같습니다. 아무도 알 수 없는 마음 깊은 곳에서 시작하지만 감정이 격해지면 누구나 알 수 있도록 표정과 입으로 표출됩니다. 그리고 표출된 감정은 함께하는 이들에게 좋게 또는 나쁘게 영향을 줍니다. 다윗은 압살롬과의 전쟁에서 승리했지만 아들 압살롬을 잃었습니다. 다윗에게 이 전쟁은 나라를 잃지 않으면 압살롬을 잃어야 하는 비극의 전쟁이었습니다. 그러나 전쟁에 참가했던 군인들에게 이 전쟁은 아버지를 반역하고 나라를 어지럽힌 패륜아를 처단하는 전쟁이었습니다. 결국 전쟁은 압살롬의 죽음으로 끝이 났고 모든 것이 정상적으로 회복되었습니다. 그러나 승리한 군사들은 기뻐할 수 없었고 오히려 슬픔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이 너무 슬퍼했기 때문에 왕의 슬픔 앞에서 군사들이 기뻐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심정이 충분히 이해는 되나 자신을 위해 목숨을 걸고 싸워 승리한 군사들에게 슬픔을 주는 것은 왕으로서 옳지 않은 태도였습니다. 때때로 다윗처럼 자신의 감정 때문에 타인에게 불쾌감을 줄 때가 많습니다. 좋은 일에 기쁜 감정을 주체하지 못해서 상대의 기분을 언짢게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기쁜 일에는 모두가 축하해주는 것이 도리이지만 도가 지나치면 상대적 박탈감을 줄 수도 있습니다. 슬프고 힘든 일 때문에 생기는 감정은 더 격해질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타인의 슬픔에는 위로하고 도움이 되려고 애쓰지만 그래도 표현이 너무 격하거나 길어지면 상대를 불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성숙한 사람은 자신의 감정에 충실하기보다는 타인의 감정을 배려해서 기뻐하는 자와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와 함께 슬퍼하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감정이 타인에게 피해가 되지 않도록 배려하고 지혜롭게 감정을 표출하여 자신의 기쁨이 타인에게도 즐거움이 되고 자신의 슬픔이 모두에게 위로가 되고 서로를 하나가 되게 하는 지혜로운 인생 되시길 축복합니다. 너무 속상하고 슬퍼서 주체할 수 없는 감정은 오직 하나님께만 쏟아냅시다.